하나 할게요. 잠시만요.
네.
어, 저희가 이제 지금 어, 오 회차 들어가고 있어요. 오 회차. 그래서 오 회차 지금 열심히 하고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이번 회차가 끝나면 제가 또 그 외부 용역을 받아가지고 또 준비한 것 중에 하나가 상담 코칭 프로그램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우리 장애인 활동 지원 하실 때 이용인하고 좀 소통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활동 지원사 자기 개인적으로 자기 자신을 좀 찾아나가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끔 하기 위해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지금 준비를 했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그 코칭 상담 전문가와 같이 할 거예요. 물론 우리 아로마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래서 추후에 공지가 나가시면 같이 참여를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이 또한 우리 아로마도 이게 굉장히 예산이 많이 들어간 건데 저희한테 하듯이 상담 코칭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하시게 되면은 많은 도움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오늘, 오늘 그 단체 사진 한번 찍든가 아니면 다음 주에 단체, 단체 사진 한번 찍을게요. 오늘 준비가 좀 덜 되신 분도 계실 테니까 다음 주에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지금 제가 이제 외부 인력, 일 년 그 외부 인력을 받아서 우리 지금 남자 선생님이 와 계시거든요. 일 년 이후면 안 계세요. 그래서 제가 촬영, 편집, 유튜브 동영상 이런 것들을 지금 계속 작업을 해서 올리고 있는데, 우리 아로마 선생, 아로마 프로그램은 제가 일부러 지금 킵하고 안 올렸던 것들 중에 어, 혹시 이제 불편해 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드릴 거고, 괜찮다, 나 오픈해도 된다 그러시면 그냥 자연스럽게 이 자료를 같이 공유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 공식적으로 얘기하기 그러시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오셔서 말씀을 하시면 제가 그 부분 반영해서 진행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우리 지금 스태프진들이 세 분이 항상 오시죠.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정말 너무 많이 오시죠. 그리고 형식적인 교육이 아니라는 게 느껴지시죠? 그러니까는 그 두 시간 교육을 일주일 동안 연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인스타에도 올리고 카톡에도 올리시고 서로 친하시면 전화번호도 공유하시고, 그리고 우리 지금 기관에 다문화 친, 다문화 여성도 와 계시고 장애인 여성도 와 계시고, 우리가 연령대가 또 중년층 이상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칭찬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제 공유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 저희가 오늘은 이름표 안 만들었는데 이렇게 자기 이름표라도 이렇게 붙여가면서 서로 이름 부르면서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화장실 갔다 조금 쉬시고 하시게요.
말썽꾸러기 오기로 했는데 안 오셨네. <laughs> 지금도 오고 계시나?
으차차. 좀 있다가.
소독 한번 해드릴게요.
너무 오랜만에 오셔서.
화장실 안 가? 화장실.
소독해야죠.
얘는 이제 파스처럼 쓰실 거니까 소독하시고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그냥 주시면 선생님 제가 한 바퀴 돌게요.
아, 이거 이렇게 누르면 잠깐만요. 아로마 잠깐만요.
이것도 먼저 그 껴야 되겠네.
음. 그래서 소독 해놨어요.
레몬 청소하실 때 갖고 계신 집 분무기에다가 레몬 좀 섞으셔가지고
아, 네.
아, 분무기는, 그래서
이렇게 얘처럼 이렇게 뿌려서
거기다
분무기는 저거잖아요.
어, 아니, 바꿔.
플라스틱이잖아.
유리로 된 거 하나 요거 조그만 거 하나
아,
어, 바꿔갖고
장만하시면 레몬 넣어갖고 청소할 때 툭툭 뿌려갖고 닦으시면 훨씬 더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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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 이게 플라스틱은 녹인다 그래갖고,
예, 예.
레몬이 조금 녹여서
어, 그래서 어차피, 어,
네. 어, 맞아요.
어, 플라스틱 다 녹이는 건
섞어도
네, 될 수 있으면 유리 쓰시는 게 좋아요.
아니고요. 이렇게 피이디 요 재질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다 녹이는 건 아닌데 일상생활에서 그거 구분할 수가 없잖아요.
아, 파스, 파스, 파스.
그래서 가급적 컵을 마실 때는 그 플라스틱 쓰지 마시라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종이컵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렇게 할 때 파스. 어,
그 안에 다 코팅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피해서 쓰시고요. 또 요, 요렇게 저희 어, 용, 용기로 사용한 이 플라스틱은 녹이지 않아요. 실제 여기 오일 뚜껑 요 윗부분도 실리콘 재질이 얘는 녹지 않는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그럼.
그래서 여기 끝나고, 어, 여기다 놔도, 어,
파스, 파스. 물 파스.
여기 여기를 홈파이 홈파이를 딱 하면 돼.
음,
한번 해줘.
음.
여기 여기 여기로 비워내는 거야. 여기다 손톱을 넣어.
아,
어, 홈 홈파일 돼.
다 껴져 있네.
응.
화장실 갔다 올게요.
지난번에 사라고 했잖아.
어, 네, 다음에
음,
음.
어, 어차피 나도 저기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건 다 반납해야 될 거야, 아마, 그치?
뭔가 과학 시간 같죠?
네.
과학 시간.
너무 재밌고 너무 좋아.
음.
아우.
아로마 세계로 초청돼요.
네, 감사합니다.
노란색 볼펜도 놓고 가셔야 돼요.
네.
지난번에 볼펜 다 잃어버렸어. 그래서 새로 하나, 새로 개비했어요.
개비.
어, 새로 개비했어.
우리 자리로 가자. 우리 가자. 우리가 우리가 가자. 우리가 밝았어? 조금 더 들어가면. 됐다. 찍었다. 응, 찍어. 아니야. 아니야. 음. 배우니까 확실히 향이 나네. 네.
네.
다 먹어.
이거를 저번 주에 발랐는데 엄청
네, 네, 네. 지금도 봐봐.
어, 그거 바르고 이거 하고 했더니
옛날하고
그거 그거 쓰니까 네, 전혀
촉촉해지죠. 네네.
향기가 좋다.
예, 예.
들어오니까.
네.
와, 들어오니까 틀리다.
그렇죠? 향이 좋죠.
예, 예, 페퍼민트 향이 확 나요.
그리고 그거 다 쓰신다면요, 욕조에나 욕조에 물 받으셔가지고 레몬오일 뿌린 거 그거 한 네다섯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괜찮고요.
네. 네.
이 미백이나 색 이렇게 제거되는 거나 되게 좋아요.
향수가 한 장만 더 세 장? 어, 어, 세 장 있다.
지방도 보내주고.
네, 레몬물로 닦는 거는 안
어, 욕조에 입욕, 입욕도 되게 좋아요. 페퍼민트 입욕도 되게 좋은데 욕조도
네.
열심히 오십니다.
되게 입욕.
아, 그랬어요?
네, 그쵸.
어,
레몬을 섞으시면
어떻게 네?
열감도 이렇게 씻은.
두 분은 어떻게 아셔요? 이명호 선생님.
유명한 교수님이요?
무서워.
자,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어, 시작해 볼게요.
같이 하시면서? 활동 하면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주일 만에 만나는 건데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빨리 뵙고 싶었어요. 네. 자, 오늘은 어, 아까 전에 우리 미정, 선미정 교수님께서 그 청소년기랑 연계해가지고 자기 사랑하는 거, 그리고 이제 열등감 얘기도 해주셨고 자존감 얘기도 해주셨고 되게 그 마음